의정부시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에게 최고 오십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업주들은 지원 액수가 너무 적다며 영업허가증을 불태우는 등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경기도민 일 인당 십만 원의 이 차 재난기본소득 지급 신청이 시작된 가운데 가짜 신청 사이트가 적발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검경 수사권 분리와 지방정부의 치안 강화를 위해 올해부터 자치경찰제가 시행되는 가운데 경기도는 칠월부터 자치경찰제를 본격 운영합니다.
한국 전쟁 이후 칠십 년간 미군이 주둔해온 동두천 보산동 관광특구에 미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문화의 거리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관광 콘텐츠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나라뉴스입니다.
의정부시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자영업자에 대해선 지난 칠월에 이어 두 번째 지원인데요.
그런데 일부 업주들은 이 지원 액수가 너무 적다며 아예 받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의정부시의 이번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은 만 이천여 개 업소입니다. 방역 지침상 집합이 금지됐거나 영업 제한 조치를 받은 곳들인데 일반 음식점부터 유흥주점까지 스물네 개 업종에 달합니다. 의정부시는 집합 금지 업종엔 오십만 원, 영업 제한 업종엔 삼십만 원씩 각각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급 일정은 설 명절 전, 지급 방식은 전액 지역화폐입니다.
지역화폐로 지급하여 행정명령 피해로 지원을 받은 소상공인 자금이 또 다른 소상공인들의 소득 증대로 이어지는 경제 선순환 효과를 일으키고.
지원금 사십삼억 원은 긴급성을 이유로 전액 예비비에서 지출됩니다. 의정부시는 앞서 지난해 칠월에도 집합금지업소에 최대 백만 원의 특별 경영 자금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시의 이런 지원이 모든 업주들에게 환영받는 건 아닙니다.
손실보상 즉각 시행하라, 시행하라, 시행하라.
그동안 밀린 임대료와 각종 공과금에 비해 지원금이 턱없이 모자라다는 겁니다. 또 인근 지자체에 비해 지원 액수가 적다는 불만도 있습니다.
이 공무원들이 같은 공동분담의 느낌으로 저기 봉급이나 급료를 좀 줄여서 그거에 대한 조치를 취해 주시길 강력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일부 업주들은 시의 지원금을 아예 받지 않겠다며 영업 허가증을 불태우기까지 했습니다. 이에 대해 의정부시는 지원 액수가 적다면 적을 수 있지만 시의 재정 형편상 어쩔 수 없다며 이해해달라는 입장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연천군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에게 이월 중으로 선별적으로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액은 집합금지 업종 이백만 원, 영업 제한 업종 백만 원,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한 일반 업종의 경우 팔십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 삼월 중으로 전 국민에게 제삼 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경기도가 도민 일 인당 십만 원의 이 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한 가운데 온라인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신청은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홈페이지를 통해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가능하며 경기지역 화폐나 신용카드로 지급됩니다. 특정일 쏠림 현상을 막기 위해 오는 십팔 일까지는 출생연도에 따라 요일별 오부제가 적용됩니다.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과 육인 경우 월요일, 이와 칠은 화요일, 삼과 팔은 수요일, 사와 구는 목요일, 오와 영은 금요일에 신청이 가능하며 토요일과 일요일은 출생연도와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주민등록이 함께 돼 있는 미성년 가족의 경우 법정 대리인인 부모가 신청할 수 있지만 성인의 경우 대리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네, 한 주간 경기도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 이 차 재난기본소득 지급에 따른 가짜 신청 사이트가 적발돼 주의가 요구됩니다.
또 지하철에서 휴대전화로 여성을 몰래 촬영한 공무원이 직위 해제되고 성범죄 의혹을 받고 있는 칠 급 공무원 합격자의 임용이 취소됐습니다. 주간 경기도 김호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경기도민 일 인당 십만 원의 이 차 재난기본소득 지급 신청이 시작된 가운데 가짜 신청 사이트가 적발돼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 차 재난기본소득은 신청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다며 다른 곳에서 재난기본소득을 안내할 경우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가짜 사이트는 이 차 기본소득 신청 방법 안내라는 단어를 검색했을 때 나타나는 사이트로 접속하면 악성 코드가 자동으로 설치됩니다. 재난기본소득 입금을 위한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면 소액이 결제되는 수법으로 피해가 발생해 주의가 요구됩니다. 지하철에서 여성의 신체를 몰래 휴대전화로 촬영한 혐의를 받던 경기도청 A 주무관이 직위 해제됐습니다. A 주무관은 전동차 안에서 맞은편에 앉아있는 여성의 신체를 촬영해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이와 함께 성범죄 의심 게시물을 인터넷 사이트에 게시한 칠 급 신규 임용 후보자 B씨는 임용이 취소됐습니다. B씨의 범죄 혐의는 지난해 십이월 청와대 국민청원을 통해 알려졌으며 경기도는 대면 조사 후 인사위원회를 열어 임용을 최종 취소했습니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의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민간 의료기관과의 협업에 나섰습니다. 이를 위해 코로나십구 진료 네트워크 협의회를 구성해 비상 상황 시 신속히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협의회는 코로나십구 진료병원의 의사와 감염병 전문가로 구성됐으며 코로나십구 발생 및 대응 현황 확진자에 대한 일선 병원에서의 대응과 병상 배정 체계 문제점들을 공유합니다. 경기도의 기본주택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경기도 기본주택 온라인 정책 토론회에서 주택시장이 투기 수요와 공포 수요로 왜곡돼 있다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투기로 발생한 불로소득을 적정하게 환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원하면 언제든지 고품질의 주택을 구해서 살 수 있게 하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 공공영역에서 투기가 불가능하도록 세제와 금융제도를 개혁하면 부동산 문제를 근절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공공배달앱인 배달특급이 스물여덟 개 지역으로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현재 파주와 오산, 화성 등 세 개 지역에서 서비스가 실시되고 있는 배달특급은 이월부터 포천시를 시작으로 삼월 김포시 등 다섯 개 지자체로 확대됩니다. 현재 경기도 주식회사는 포천과 연천, 김포 등 여섯 개 지역에서 가맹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배달특급은 민간 배달앱에 비해 최대 십 퍼센트 낮은 수수료로 소상공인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검경 수사권 분리와 지방정부의 치안 강화를 위해 올해부터 자치경찰제가 시행되는 가운데 경기도는 칠월부터 자치경찰제를 본격 운영합니다. 이를 위해 도는 사월 말까지 자치법규 재개정을 마치고 자치경찰 사무를 총괄할 자치경찰위원회를 오월 말까지 구성한다는 방침입니다. 경기도 연구원은 자치경찰위원회 아래 남부청과 북부청의 각각 사무국을 한 곳씩 두고 다섯 개 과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행안부는 한 개 사무국에 두 개 과 규모로 구상 중이어서 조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보산동 관광특구의 미국 문화체험의 거리가 만들어집니다. 보산동 역사를 현재 어떻게 새롭게 형성할지 기대가 모이는데요.
김동철 경기도의회 의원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산동에 미국 문화 체험의 거리가 만들어진다는데 어떤 모습으로 조성이 될까요?
네, 일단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 어, 보산동 관광특구 안에서 영어만 사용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 가지 상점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데 거기를 A, B, C 코스로 나눠서 영어 해설사들이 같이 동행을 하면서 설명도 하고 물건도 사고 그러는 과정에서 영어만 사용하는 그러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계기로 이런 조성 계획을 세우게 되셨습니까?
네, 보산동 관광특구가 미군들이 칠십 년 동안 주둔하고 생활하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어, 이라크 파병 이후에 미군들이 감소하면서 경제적으로 쇠락하고 마는 그런 동네가 돼버렸어요. 어, 그동안 동두천 시에서도, 어, 공방의 거리, 뮤직센터, 커뮤니티센터, 뭐 버스킹 공연이라든지 각종 축제, 그리고 세계 음식의 거리 이런 것을 많이 투입을 해서 이제, 어, 바탕을 만들어 놨는데 결과적으로 사람이 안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불러들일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 나름대로 생각하다가, 어, 이번에 영어만 사용하는 그러한 거리를 한번 만들어 보자. 미국 문화가 물씬 나는 그러한 고장을 만들어 보자. 경제를 살리겠다는 그런 궁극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영어만 쓰는 거리, 미국 문화체험의 거리가 조성되게 되는데 사실 기존에 파주 등에서 어, 영어 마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과는 어떤 차별점을 가져가 볼 수가 있을까요?
네, 파주는 뭐 몇 박 며칠 숙박을 하면서 주입식 교육을 좀 하거든요. 근데 이곳은 과거 미국 문화가 물씬 묻어있는 가운데, 어, 아주 자연스럽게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어, 와서, 어, 삼, 세 명이나 다섯 명 정도 오더라도 해설사들이 코스별로 데리고 다니면서 영어를 자연스럽게 따라하면서 물건을 살 수 있게끔 그런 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주입식 교육하고, 어, 조금 차이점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 문화의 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즐거움을 찾기 위한 고민도 많으셨을 듯한데요. 좀 어떻습니까?
네, 우선 해설사들이 나름대로 재미있게 해야 되는 게, 어, 큰 과제인데요. 어, 해설사들을 잘 뽑아서, 어, 그러한 영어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게 만들고요. 또 자유롭게 또 팝송을 부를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놓고, 또한 미국을 연상케 하는 카보이 형상이라든지 그 서부 영화 그런 어떤 포토존을 좀 만들어서, 어, 군복과 서부 시대를 연상케 하는 옷도 대여해주고 그러한 재미도 있는 공간을 만들고요. 또 미 이사단하고 협의해서, 어, 수제 핫도그라든지 햄버거가 그 공간에서 판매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네, 기대되는데요. 미국 문화체험의 거리는 조성 완료 시점 언제로 보고 계십니까?
네, 지금 제가 작년에 경기문화재단하고 협의해서 이러한 미국 문화 체험의 거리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요번에 이억의 예산을 좀 확보했습니다. 에, 구체적으로 문화재단에서 계획이 세워지는 대로, 어, 추진단을 구성하고 영어 해설사들을 모집을 해서, 어, 시작할 생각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한 오월 초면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빨리 진정돼 봄에는 좀 보산동으로 많은 사람의 발길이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동철 경기도의회 의원이었습니다. 의정부 블랙뮤직 페스티벌과 포천 산정호수 명성산 억새꽃 축제가 올해 경기 관광 대표 축제로 선정됐습니다. 경기도는 오는 삼월 이들 축제에 보조금 팔천만 원씩을 지원할 계획으로 시군은 이 비용을 프로그램 운영비나 홍보비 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 관광 대표 축제는 도내 서른한 개 시군에서 개최하는 지역축제 가운데 관광 상품성이 크고 경쟁력이 있는 축제를 선정해 지원하는 것으로 올해 대표 축제에는 총 열 개 축제가 선정됐습니다.
의정부 바둑 전용 경기장이 내년 삼월 착공될 예정입니다. 의정부시는 이번 달 문화체육관광부의 체육진흥시설 지원 사업을 신청하는 것을 시작으로 경기장 건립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준공 예상 시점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로 예상됩니다.
정말 이 귀한 자리를 성대하시고
한편 의정부시는 지난해 구월 한국기원, 경기도와 함께 바둑 전용 경기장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저는 또 우리 경기도에서도.
이미 팔린 차량을 판매하는 것처럼 속인 중고차 허위 매물 사이트가 무더기로 경기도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해 중고차 사이트를 모니터링해 허위 매물 광고를 게재한 서른네 개 사이트 칠십사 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허위 매물 등록이 스물두 건으로 가장 많았고 차량 연식 표기 오류 열여섯 건, 사고 내역 불일치 한 건 등이었습니다. 적발된 사업자 일부는 검찰에 송치됐고 나머지 사업자에 대해서도 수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헬로티비 나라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